네, 안녕하세요. 결로그입니다. 어, 오늘은 제가 어, 아까 전에 동기 형이랑 강남에 있는 카페 랑데자뷰에 가서 클립을 찍었는데 제가 오늘 원래 영상 찍을 생각이 없어가지고 엄청 대충 하고 나갔어요. <laughs> 그래서 오프닝도 아까 못 찍어놔가지고 지금 집에 와서 촬영을 하고 있는데 지금은 그나마 좀 멀끔한 모습이지만 이따 영상을 보시면 아마 모자를 눌러쓰고 이거 누구지 싶은 사람 한 명 나올 거예요. <laughs> 오늘은 그냥 카페 랑데자뷰 소개를 해드리고 싶어서 따로 이렇게 오프닝 영상을 찍고 있고요. 각설하고 바로 강남역으로 가서 한번 카페 랑데자뷰 같이 한번 구경해볼게요. 강남역에 도착을 했습니다. 바로 카페로 가볼게요. <laughs> 진짜 디저트 하나밖에 안 남은 거 너무 초라해 보임 진짜. 나 이거 찍으려고 동영상 틀었는데 틀자마자 울림. 아, 진짜 지금 무슨 약간 범죄자 같이 나와. <laughs> 찍을 생각이 없다 찍으니까 지금. 와. 다리 이쪽으로 살짝 빼봐. 신기하다. <laughs> 아, 이것도 찍을 줄 아는 사람이 찍는 거예요. 보내줄게 이따가. 어. 이게 찍는 사람이 더 기분 좋을 때가 있어. <laughs> 내가 약간 찍어주는 걸 좋아해. 음. 먹어볼래? 얼그레이 향 살짝 있고. 어. 괜찮아? 향 너무 좋은데? 어, 잘 데리고 왔네. 저렇게 찍고 있을 때는 약간 비워주는 게 매너야.
거기서 오늘 안에 찍을 수는 있어. 어, 여기도 잘 나오네. 응. 여기가 그거래. 컨셉이 약간 올레길 그거 해가지고 이렇게 한 거래.
음.
아, 잘 쉬다 갑니다.